알긴 하지?
근데 그게 라면 하나에 500칼로리인 거지. 거기다가 밥까지 말아 먹으면 <gasps> 무려 800칼로리야.
<laughs> 그렇구나.
우리도 그 정도는 알거든. 그게 왜?
근데 너희는 라면에 밥만 먹는 게 아니잖아. 라면에 밥에 거기다가 만두까지 먹었어, 안 먹었어?
만두는 리안이랑 반반씩.
와, 만두까지 하면 칼로리가 도대체 몇이야? 역시 너네 대단하다, 대단해.
야, 근데 만두 칼로리가 몇이야?
잠깐만 찾아볼게. 어? 소연 인스타 올렸네?
나도 라면 하나 다 먹어보고 싶다. 샵 몸무게, 샵 아침 몸무게, 샵 살찌고 싶다.
어제 연이 말이야. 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할까?
나도 어제 생각해봤는데 답을 찾았어.
송현 왜 저러는데?
너 그 유튜브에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 그 채령님 편 봤어?
봤지. 채령님 진짜 소식하시더라. 채령님이 프링글스 한 통 다 먹는다고 자랑했을 때 이영진님 반응 진짜 개.